반갑습니다. 호주 호텔 경영 유학 전문 호텔크루 학생지원부 매니저 양서빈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The Hotel School 시드니에서는 자주 호텔 관계자분들이 이제 스피치와 큐 앤 에이 섹션을 아, 진행을 합니다. 특히 시드니 캠퍼스를 자주 방문하시는데요. 이번에는 메리어, 메리어트에서 삼십이 년 동안 이제 에이치알 department 인사과에서 아, 근무한 Chief Officer, 아, 최고 책임자 앤드루 뉴마크 님께서 스피치를 진행하셨습니다. 사실 뭐 스피치는 아, 누구나 비슷한 내용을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학교에 다니는 초신성들을 위한 격려의 말과 뭐 열심히 해라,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등등 솔직히 뻔하다면 뻔한 이야기지만 가서 이야기를 듣다 보면 아, 나도 열심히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. 스피치는 일단 가서 들으세요. 다른 사람의 생각을 견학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스피치는 main dish가 아닙니다. 중요한 건 거기 스피치에 와 있는 사람들이죠. 어, 앤드류는 뭐 싱가포르 책임자라 별로 이제 접점이 없었지만 같이 스피치를 하, 하러 오신 분들 중 한 분은 이제 시드니 쉐라튼, 그리고 다른 한 분은 더블유 시드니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입니다. 저는 학교를 시작을 하고 이제 일을 구할 때 항상 L자 파일에 이제 커버 letter랑 이력, 이력서를 가지고 다녔습니다. 지금도 가방 맨 뒤에는 cover letter와 이력서가 있죠. 학교에 이런 분들이 오면 항상 이력서를 드렸습니다. 뭐 아쉽게도 항상 에프앤비 쪽에는 자리가 없어서 기회가 없었지만 그래도 항상 내 이력서를 drop할 준비가 되어 있었죠. 학기 초반에 그리고 항상 구인구직을 할 때 마음가짐을 똑바로 먹는 게 중요합니다. 자신감은 물론 중요하지만 뭐 나 정도면 어디든 구하겠지 라는 자만심은 좋지 않습니다. 저는 제가 job을 구할 때 나라는 상품을 소개하고 아, 직장에 판다라는 mindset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야 뭐 개인적으로 객관화도 잘 되고 어, 물건을 설명하고 판다라는 느낌이 들어 조금 덜 떨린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면접 질문을 따박따박 다 예상을 하고 답을 외워가는 사람들을 선호하는 분들도 많습니다만 어, 내 자신을 잘 알고 그리고 장점과 단점을 이해해서 나를 잘 드러내는 분들은 확실히 어, 면접 때 많은 기억이 남습니다. 면접은 스펙을 보는 게 아닌 사람을 보는 거니까요. 근데 막상 이력서를 드릴 때 뭔가 어색하고 긴장이 되신다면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저도 정말 내향적이라 특히 이제 높은 사람들 앞에서는 굉장히 아, 긴장을 많이 합니다. 하지만 할 건 해야죠. 어, 일단 가서 인사를 합니다. 뭐 내 이름은 땡땡땡이고 뭐 오늘 스피치 잘 들었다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칭찬을 하고 대화를 유도를 합니다. 그러면서 슬쩍 이제 이력서를 꺼내, 아, 혹시 나 인, 어, 땡땡 department에 관심이 있는데 지금 고용하고 있으면 연락을 달라고 이야기를 꺼내는 거죠.
뭐 이제 그러면서 저는 한 수를 더 뜹니다. 뭐 to make a fair trade, could I get your business card, please? 뭐 이제 공정 무역을 위해서 나도 명함을 달라. 뭐 약간 이런 뭐 영어 개그 같은 건데, 뭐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일자리를 구하게 된다면 뭐 best of best죠. 어차피 한 번 보고 말 사일 수도 있는데 그냥 질러보는 게 중요합니다. 항상 준비가 된 학생이 되었으면 좋겠고 어, 건강, 체력 열전 관리 하시면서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할 건 해야죠. 어, 일단 가서 인사를 합니다. 뭐 내 이름은 땡땡땡이고 뭐 오늘 스피치 잘 들었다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칭찬을 하고 대화를 유도를 합니다. 그러면서 슬쩍 이제 이력서를 꺼내, 아, 혹시 나 인, 어, 땡땡 department에 관심이 있는데 지금 고용하고 있으면 연락을 달라고 이야기를 꺼내는 거죠. 뭐 이제 그러면서 저는 한 수를 더 뜹니다. 뭐 to make a fair trade, could I get your business card, please? 뭐 이제 공정 무역을 위해서 나도 명함을 달라. 뭐 약간 이런 뭐 영어 개그 같은 건데, 뭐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일자리를 구하게 된다면 뭐 best of best죠. 어차피 한 번 보고 말 사일 수도 있는데 그냥 질러보는 게 중요합니다. 항상 준비가 된 학생이 되었으면 좋겠고 어, 건강, 체력 열전 관리 하시면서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